윤달에는 어떤 기도가 맞는지 대해서는 30, 40년간 막연한 데이터가 아니라 신도, 예비 신도 모두를 대상으로 윤달에 이 기도를 해서 톡톡히 직접 자기의 신상과 바람이 많이 이루어진 기도법을 알려드려오니 가까운 절에 가서 이 기도를 하세요. 이 기도는 다름이 아니고 신중 104의 기도입니다. 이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. 상단의 24신과 중단의 35신, 하단의 45신장은 불법 수호와 인간에 닥치는 알 수 없는 고통의 여러가지 명예달성, 병고행난 소멸, 심신안정, 업장소멸, 학업성취, 예능, 스포츠, 인연상봉, 관재구설 소멸, 재물, 부귀, 소망 등 인간사 어떤 어려움과 그 많은 현대의 각 분야까지 전부 관장하고 자연의 모든 산과 바다, 강, 바위까지 심지어는 음양오행과 집안 내 부엌, 화장실까지 사고 예방과 번영을 관장하는 신들입니다. 그러나 불교에서는 이 모든 신들을 인정은 하지만 불법 옹호와 사찰 신도의 안위를 위한 것으로 포용할 따름입니다. 그래서 불교는 따로 이 신들을 위한 기도를 잘 안 합니다. 몇 년에 한 번씩 드는 윤달에는 이 기도가 큰 힘을 발휘합니다. 지금까지 윤달에는 아주 깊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만 위해 이 기도를 권하여 효과를 많이 보았습니다. 저희 신도 중 현광이라는 별명을 가진 처사는 윤달이 든 해는 일주일간 꼭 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. 기도 기간 중에 절에 못 갈 때는 차를 타고 지방을 가다가 지방국도에 차를 세우고 자리를 펴고 야외에서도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. 이 사람은 전기업자인데 코로나 창궐 때도 본인은 잘 되었다고 합니다. 아마 꽤 큰 부자로 지금도 매우 바쁘고 무엇보다 사업상의 사고나 어려움이 없습니다. 이분은 윤달의 이 기도의 덕을 톡톡히 보는 분입니다. 그래서 우리 절 벽운사에서는 올해 윤6월에 104의 기도를 스님이 일주일간 직접 절을 하면서 기도를 여법하게 하려고 합니다. 지방에서 못 참석하시는 분도 이름과 소원 내용을 적어주시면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. 어떤 불사보다 큰 가피를 받으니까 꼭 동참 바랍니다. 날마다 좋은 날 될 것입니다.